영상만 보시다가 직접 진행해 보시니까 할만하셨을까요?
네, 진짜 영상 본 거랑 똑같더라고요.
똑같죠?
네, 계속 보다 보니까 믿음이 가더라고요.
오늘 이제 출고까지 앞두고 있는데 고객님이 어떤 소감이나 이런 거 한 말씀만.
아, 정말 만족스럽고요. 뭐 다음 기회가 또 있으면은 또 재구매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이드림카의 김태호 대표입니다. 오늘도 정말 한결같이 무덥습니다. 우리 고객님도 항상 시원한 거 꼭 챙겨 드시면서 기분 좋게 하루를 만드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고객님은요, 올해 딱 50대가 되셨습니다. 같은 인천에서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개인회생 16회를 납부하셨고요. 기존의 고객님이 타셨던 차량이 K7 구형입니다. 하지만 고객님은 하루에 출퇴근 거리가 160km 정도 출퇴근 거리가 됩니다. 차에서 보내는 시간도 많고 그리고 연비가 너무 안 나와서 고객님께서 너무 부담스럽다고 하셔가지고 저희 마이드림카를 찾아주셨네요. 또 개인회생 중이시기 때문에 고객님 급여에 맞게끔 또 월 부담금을 맞게 세팅을 해드려야 되고, 고객님이 희망하셨던 또 연비가 좋은 차량, 키로수를 많이 타기 때문에 키로수가 좀 짧은 차량을 희망하셨습니다. 세 가지가 희망 요건이셨는데 고객님이 희망하셨던 모든 부분을 채워서 진행을 도와드렸습니다. 오늘 고객님이 희망하셨던 차량이 또 어떤 차량인지, 또 어떤 분이 또 직접 방문하셔가지고 또 어떤 차량을 구매하셨는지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보실까요? 오늘 고객님이 희망하셨던 차량은요, 저희가 키로수가 3만밖에 안 탄 차량이에요. 그리고 K5 3세대 모델입니다. 그 중에서도 하이브리드 모델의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까지 추가로 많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라이트 보시게 되면 상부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상시등이 정말 멋스럽게 들어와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처음에 비교하셨던 차량이 K5 모델이냐 아니면 소나타 모델이냐 했는데, 외관 상태나 뭐 실내 디자인 부분이 고객님은 K5가 더 마음에 들으셨나 봐요. 그래서 K5 모델로 선택을 해주셨고, 저희가 2천만 원 초반에 고객님이 희망하셨던 모든 옵션의 최저가 차량으로 맞춰드렸습니다. 그리고 키로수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3만 킬로밖에 안 탄 무사고 차량으로 저희가 진행을 도와드린 거예요. 앞에 그릴도 보시면 정말 깨끗합니다. 먼지가 많이 앉아 있어가지고 저희가 세차까지 방금 깔끔하게 해서 온 겁니다. 그리고 지금 출고 전에 저희가 출고 정비까지 모두 완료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이렇게도 차를 살 수 있구나 하고 많이 놀라셨어요. 오늘은 또 월차를 빼셔가지고 따로 이따가 차를 찾으러 오실 텐데 고객님 또 만나보고 인터뷰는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휠 상태 보시면 키로수가 짧아서인지 타이어 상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휠 상태도 기스 없이 정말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지금 백미러 부분, 리피터 부분 깨진 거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쭉 측면 보시게 되면 측면 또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스가 있거나 파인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뒷타이어, 뒷휠 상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K5는 뭐니 뭐니 해도 뒷모습이 너무 예쁘게 잘 빠졌죠. 정말 아주 예쁘게 잘 빠진 차량입니다. LED까지도 모두 들어가 있는 스타일업까지도 모두 추가가 되어 있고요. 썬팅지가 울거나 깨진 부분 전혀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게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K5 소나타는 중형급에서 많이 찾는 이유가 있어요. 트렁크 사이즈가 기존의 중형 세단에 비해서 되게 크게 나왔습니다. 거의 수입차에 비교하게 되면 E클래스보다는 약간 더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범퍼 하단에 이렇게 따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층 더 세련되게 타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반대쪽 타이어 휠 상태 보시는 것처럼 깨끗합니다. 그리고 반대쪽 측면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썬팅지 부분도 뜨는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저희가 보통 외관 상태를 체크하면서 기본 썬팅지라든가 그리고 실내 외관 상태를 모두 다 체크를 할 때 깊게 파인 부분이라든가 정말 눈에 띄는 부분들은 저희가 판금을 해드립니다. 하지만 정말 요만한 잘 자란 것 같고 얘기하시면 우리 서로 피곤합니다. 그런 부분은 좀 인정해 주셔야 돼요, 고객님들. 이 차량이 오늘 신차 영업소에서 바로 나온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요런저런 작은 부분까지 하다 보면 차량 원가가 올라갑니다. 가성비 좋은 차량들을 다 희망하시잖아요. 근데 완전 상품화되어 있는 비싼 차를 말씀드리면 또 너무 비싸다고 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그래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항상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실내로 한번 가보실까요? 야, 요즘 같은 때는 정말 이렇게 실내에서 촬영하는 게 정말 행복입니다. <laughs> 야, 너무 더워서 순간 다 젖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보시면 키도 두 벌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딱 한 번밖에 안 탄 차량이기 때문에 고객님이 관리하시기도 편할 것 같고요. 지금 21년형입니다. 그래서 벌써 연식으로 따지게 되면 4년이 된 차량인데 신차 냄새가 솔솔 날 정도로 정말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고 깨끗한 차량을 저희가 선별해 드렸습니다. 저희가 around view까지도 모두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추천을 해드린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계기판 또한 전자계기판이 들어가 있고 또 사각지대 카메라까지 모두 들어가 있어서 이제 안정성도 하나 더 플러스 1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공조 버튼도 뭐 터치입니다. 터치기 때문에 고객님 처음엔 적응을 잘 못하실 것 같아요. 12년형 K7을 타시다가 21년형의 K5를 타신다는 건 이제 거의 최첨단으로 넘어왔기 때문에 고객님이 타시면서 좀 많이 놀라실 겁니다. 양통풍 시트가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auto hold, auto parking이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 기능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복합 연비가 21km가 넘습니다. 잘 운영을 하신다라고 하면 정말 연비 좋게 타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아마 지금 타시는 거 차량의 연비에 비해서는 2분의 1 정도로 줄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은 지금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서 있으면 거의 전기차랑 똑같습니다. 40km까지는 일반 자가발전으로 가기 때문에 40km는 엔진 소리가 안 납니다. 조용하죠?
시동이 걸린지도 모르겠어요.
그치? 그러다가 이제 전력이 딸렸을 때는 시동 모드로 전환이 되고요. 주행할 때도 주행 환경에서 자동적으로 바뀌어집니다. 정말 많이 진화했어요. 그리고 배터리 부분에 대해서는 10년에 20만 킬로까지 보증되는 건 다 아시죠? 고객님이 마음 놓고 편하게 타셔도 될 것 같아요. 아마 이 고객님은 한 10년 있다가 보시지 않을까? <laughs> 그랬으면 좋을 것 같아, 진짜.
너무 만족하시지 않을까요?
지금 시운전을 하고 있는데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도 떨리는가 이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어때요? 차?
뭐 이건 말할 게 있을까요? <laughs>
그러니까요. 야, 진짜 좋네요. 차. 이 정도면은 고객님이 받아보셨을 때 이따 오실 거지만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야, 이 정도 급을 보지도 않고 차량을 샀을 때 이렇게 엔진오일까지 다 교환이 되고 출고 정비까지 확실하게 해주고, 저희가 이 차량은 또 기름까지 5만원 주유해드렸어요.
이라 그런지
어저께 이 차가 지금 수원에서 왔거든요. 5만원 주유하고. 근데 지금 남은 그 장거리가 543km 남아있어요. 장난 아닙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아마 고객님이 타보시면서 신세계를 맛보실 것 같아요. 정말 고객님이 찾아주신 만큼 저희 마이드림카에서도 처음 이제 인연이 시작됐지만 또 많은 분들이 가족분들을 소개해 주실 만큼 저희가 만족을 시켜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또 고객 만족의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 꼭 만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오늘도 한번 마무리를 한번 해보러 가보실까요? 자, 이제 드디어 시운전까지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저께부터 저희가 출고를 서둘렀는데요. 어제 출고해서 오늘 엔진오일 교환하고 출고 정비 그리고 시운전까지 모두 마무리하니까 지금 시간이 1시가 넘었습니다. 고객님 오늘 2시에 방문하기로 하셨는데요. 부푼 마음을 가지고 아마 저희 마이드림카에 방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언제든지 차량이 필요하시거나 신용 때문에 중고차 구매가 어려웠다면 저희 마이드림카에서 친구 같은 마음으로, 동생 같은 마음으로, 또 형제 같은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여기서 제가 마무리를 하고요. 또 고객님들 또 다음 영상에서 한번 뵙겠습니다. 고객님께서 지금 길을 헤매시다가 아마 낯선 저희가 주차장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고객님 오늘 주차를 잘못하셔가지고 저희는 엠파크 타워와 허브가 있지만 타워에서 저를 찾으시다가 허브로 넘어오셨습니다. 저희가 썬팅지까지 다 해드리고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서비스로 다 해드렸습니다. 영상만 보시다가 직접 진행해 보시니까 할만하셨을까요?
네, 진짜 영상 본 거랑 똑같더라고요.
똑같죠?
네.
그리고 서비스적인 부분도 저희가 딱 신뢰가 가게끔 사진 하나, 동영상 하나 다 보내드리죠.
네.
중고차를 구매하셨을 때 K7 원래 타시면서 지금 변경을 하신 건데 저것도 유튜브 업체를 보고 구매하셨나요?
네네.
근데 거기는 왜 한 번도 안 가시고 저희한테 요청을 해주셨을까요?
계속 보다 보니까 믿음이 가더라고요.
믿음이 갔어요?
네.
그럼 이제 직접 진행해 보시니까 또 다음에도 또 찾아주실 의향이 있으실까요?
네, 그렇습니다.
진짜입니까?
네.
<laughs> 오늘 그래요 고객님 이렇게 오셔가지고 고생도 많으셨고, 처음에 이제 고객님이 이 차량을 바꾸실 때도 정말 고민을 많이 하셨었어요. 소나타를 하실까 K5를 하실까.
네.
근데 K5를 골라주신 이유가 있을까요?
연비도 짧고 해가지고.
그리고 또 디자인도 약간 더 K5가 더 이쁘죠?
네. 네.
근데 디자인 많이 따지시는 건가요?
아, 디자인 많이 안
<laughs> 그럼 디자인을 왜 안 봤네. <laughs> 디자인을 안 봤네요.
아니, 항상 보던 차들이니까.
그럼 좋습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오늘 오셨고 또 이렇게 만나뵈러 오셨기 때문에 딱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저희랑 처음 전화통화부터 오늘 이제 출고까지 앞두고 있는데 고객님이 어떤 소감이나 이런 거 한 말씀만.
아, 정말 만족스럽고요. 뭐 다음 기회가 또 있으면은 또 재구매하겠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오늘도 쉬는 날이니까 고객님 얼른 보내드리고 또 오늘 오셨으니까 또 함께 화이팅 하자고 마이드림카 화이팅 한번 하고 마무리할까요? 네. 하나, 둘, 셋, 마이드림카 화이팅! 아유, 감사합니다. 역시.